주인공분들을 위해서 벌써부터 준비한 게 있다고 해요.
아, 잠시만요. 기타가 또 옆에 있어가지고.
오, 야.
기타를 살짝 이용해가지고.
오, 뮤지션.
당신은 누구시길래?
이게 다야? 이게 다야?
아, 이게, 아, 이게, 아, 예.
예.
아, 이게, 그러면 좀 바꿔야겠다.
아, 예.
오늘 좀 트로트 또 오셨으니까.
오, 좋아요. 예.
네, 오늘의 주인공은요, 천구백팔십오 년 비 내리는 영동교를 부르며 우리들 앞에 등장한 트로트 여왕 주현미!
좋아, 좋아. 아, 좋아. 아, 좋아, 좋아.
주현미!
아직 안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좋아, 좋아.
부르는 곡마다 온 국민의 사랑을 받던 대한민국 정통 트로트의 계보를 잇고 있는 그녀는 때로는 담백하게, 때로는 간드러지게, 자신만의 확실한 음색으로 한국 가요의 살아있는 역사이자 전설이 되었습니다.
오. 이야. 야, 야, 김재환 잘한다. 아, 잘하네. 우여곡절 끝에 여기까지 왔어요.
애썼네. 애썼어.
와.
다음 주엔 정말 기대해 볼게요.
알겠습니다. 당신만을 위한 단 한 장의 앨범 예스터데이의 인생 트랙 당신은 누구시길래. 천구백팔십이 년 나룻배로 데뷔, 천구백팔십삼 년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로 전 국민을 울리기만 하고 홀연히 떠나더니 천구백구십삼 년 그런 여자 여자 여자로 트로트의 새바람을 일으키며 다시 나타난 후로 다 함께 차차차 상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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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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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바. 네, 들썩들썩 트로트부터 정통 트로트까지 트로트에 살고 트로트에 죽는 트로트의 절대 강자 설운도 님이십니다.
어, 저희가 이제 이쯤에서 <laughs> 우리 엠씨, 우리 재환 군이 또 준비했죠.
네, 우리 재환 씨. 네.
당신만을 위한 단 한 장의 앨범 예스터데이의 인생 트랙 당신은 누구시길래.
텔레비전에 내가 나왔으면 정말 좋겠네, 정말 좋겠네. 네. 천구백육십오 년 어린이 라디오 아역 성우 차돌이로 데뷔한 송승환. 어, 그 후 드라마와 연극까지 종횡무진하는 배우가 되더니 가요 톱텐, 젊음의 행진 등을 진행하는 명 엠씨로, 라디오 디제이로 승승장구!
오.
천구백구십칠 년 난타를 제작해 에든버러 페스티벌에서 인기상을 수상, 브로드웨이까지 진출!
와.
이후 이천십팔 년 평창 동계올림픽 개폐회식 총감독직까지 역임. 내가 정말 불행할 때는 아, 주머니에 돈이 없을 때가 아니라 머릿속에 다음 작품의 아이디어가 없을 때라는 한국 대중문화의 대체불가 존재십니다. 아, 예.
너무, 너무 띄워주셔서 몸둘 바를 모르겠어요.
아니 진짜 이게 엄청난
대환 씨가 또 준비를 했죠. 우리
기대됩니다.
네.
예, 진성 씨를 위한.
아, 기대는 안 해주시면 감사드립니다.
예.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 안동역에서로 역주행의 신화를 일으킨 오늘의 주인공, 아야 뛰지 마라 배꺼질라. 그의 굴곡진 인생사를 담은 솔직한 가사로 심금을 울리기도 하고요. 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 때론 강한 의지를 어필하며 앞만 보고 질주하는 상남자, 트로트계의 비티에스 진성 씨입니다.
네. 아이고.
수줍어져요.
아, 진성 씨가 왜 부끄러워하세요?
아니, 왜냐면 저기에서 지금 담겨지는 이 말씀 자체, 어구 자체가
얼굴이 빨개졌어요.
네.
너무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인생 이야기별 우리 엠씨 <laughs> 막내 김재환 씨가 특별한 세 분을 위해서 간단한 소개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네.
재환아. 재환아.
왜 불러? 왜 불러? 하며 칠십 년대 포크 시대를 활짝 열었던 주역들, 우리 동네 담배 가게는 아가씨가 예쁘다네를 비롯해 고래사냥, 가나다라, 피리 부는 사나이 등 주옥 같은 명곡들을 쏟아낸 송창식, 세시봉에서 마이크를 잡은 이후 평론가, 기자, 엠씨, 또 사진작가까지 종횡무진 활약하고 있는 대한민국 대표 방송인 이상벽. 오. 그리고 좋은 걸 어떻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년 연속 방송가요 대상을 거머쥔 뒤 스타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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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나 스타도라 봄나 네, 국민가요까지 발표한 김세환. 대한민국 포크계에 살아있는 전설들입니다.
와. 감사합니다.
뭐 재밌게 소개를 꾸며봤는데 어떠셨어요? 우리 재환 군이.
네네, 준비했습니다. 당신은 누구시길래. 아. 천구백팔십삼 년 그대는 모르시더이다로 데뷔.
맞습니다.
팔십 년대 낭만을 노래하는 가수로 혹시 이거 아시나요?
아, 좀, 좀 느끼한 표정이죠, 좀.
예, 굉장히 느끼하게 보여드리자면 바로 이
그렇죠. 맞아요. 저도 그거 하면서
네.
판넬입니다.
아.
예, 예.
몇 집이죠?
저게 이 집이에요.
이 집 앨범.
예, 예.
원조 버터 왕자로 자리매김하면서 중장년층의 애창곡, 남남, 애수, 동행, 해우 등 수많은 히트곡을 발표한 그 남자 최성수!
막내 엠씨 우리 재환 군이 네, 선생님을 위해서 또 간략한 소개를 준비했답니다.
김재환 씨, 김재환 씨. 네.
예, 예. 당신은 누구시길래 시간인데요. 이분을 생각하면 이 노래가 제일 먼저 떠오르는데요. 짜짜라짜짜 장라면. 어, 금요일은 어, 저 제니가 아, 요리사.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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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구두창과 트위스트를 시작으로 결혼행진곡, 청실, 홍실, 야 곰레야, 달동네 삼호곡, 사랑이 뭐길래 목욕탕집 남자들, 노란 손수건, 옥탑방, 고양이 금쪽 같은 내 새끼 고맙습니다. 엄마가 불났다, 잘했군 잘했어, 불그네 며느리, 영화고 넝쿨째 굴러온 당신, 내 생의 봄날, 그래 그런 거야 등등. 그러나 시작부터 노모.
너무
제가 맡은 배역은 제가 맡은 배역은 어, 예쁜 주인공은 아니지만 어, 개성 있고 빛나는 배역이라고 생각해요.
성대모사죠?
때로는 때로는 엄격하게, 때로는 아, 푸근하게, 때로는 아, 소녀같이 귀엽게.
어. 귀요미, 난 귀요미.
어, 대한민국 대표 국민 엄마 배우 강모자 선생님이십니다.
귀여운.
아, 귀여운, 소녀같이 귀여운.
네, 네.
그래서 그래서 제가 또 준비했습니다.
어.
음, 뭘 준비했어요?
천구백육십사 년 최초의 일일극 티비씨, 천구백육십사 년 최초의 일일극 티비씨 눈이 나리는 데를 시작으로 내 멋에 산다. 어, 님은 먼 곳에 풍운 삼호곡을 거쳐 사랑이 뭐길래, 목욕탕, 집, 남자들, 보고 또 보고, 허준, 상도, 이산, 거침없이 하이킥, 지붕 뚫고 하이킥, 베토벤, 바이러스 등 대박 아니 초대박 난 드라마에 줄줄이 출연하셨고요.
보고 또 보고.
<laughs> 최근에는 어, 도도솔솔 라라솔에서 김만복 역을 하셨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우리 김재환 씨가 준비한 코너 있잖아요.
네. 네. 네, 어, 제가 꾸준히 하는 코너가 있는데요.
아, 그래요.
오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네.
당신은 누구시길래 부른데요.
네.
아, 예, 예. 어.
아.
사랑이 야속하더라 이거 다 하고, 그리고 김영철 씨 노래인 줄 알았던 이 노래의 진짜 주인공, 천구백육십일 년 만 육 세의 나이로 국내 최연소 가수 데뷔, 백사십 장의 앨범 이천오백 곡 발표,
어우, 네, 좋아요. <laughs> 네네.
이천오백.
심지어 팔천오백 회 이상 공연을 기록하며 기네스북에 오른 한국 가요계의 여왕이십니다. 하춘화!
우리 또 재환 씨가 간단하게 이제 또 먼저 소개를 해드려야죠.
예. 네. 네, 제가 소개를 또 해드리겠습니다. 당신은 누구시길래인데요.
감미로워.
아, 예. 앞뒤가 똑같은 조항조. 앞뒤가 똑같은 조항조.
조항조.
아, 네. 아, 아 예. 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천구백칠십구 년 밴드 서기 천구백구십구 년으로 데뷔했으나 크게 빛을 보지 못하고 솔로로 전향했으나 또 크게 빛을 보지 못하던 어느 날 남자라는 이유로 아이엠에프 시대 가장들의 위로송으로 사랑을 받더니 사랑 찾아 인생을 찾아로 팬들에게 사랑받고 고맙소 고맙소 어, 역주행까지 이뤄낸 트로트계 음유시인 조항조 씨입니다.
나이로 봐서는 제 데뷔 연도하고 전혀 관계가 없, 너무 차이가 나잖아요.
음, 그럴 수 있죠. 예.
그런데도 열심히 또 알고 이렇게 얘기해 주니까 고맙잖아요.
네. 네. <laughs> 아, 예.
고맙소.
아, 예. 아, 감사합니다.
그럼 첫 번째 인생. 네. 자, 그래서 재환 씨가 준비됐습니다.
당신은 누구시길래 시간인데요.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쿵따라닥딱 삐약삐약. 쿵따라닥딱 삐약삐약.
대한민국 누님들의 마음을 설레게 하며 소녀 팬들의 마음에 둥지를 튼 오빠 부대의 원조십니다. 천구백육십육 년 가슴 아프게로 일약 스타덤에 오른 후 님과 함께 둥지, 빈잔, 마음이 고와야지, 미워도 다시 한번, 나에게 애인이 있다면, 당신이 좋아 등등 백여 개 앨범 총 천여 곡을 남긴 그는 노래면 노래, 춤이면 춤, 연기면 연기 맹활약하며 문화 아이콘으로 등극했는데요.
와. 아.
선생님, 벽이 느껴집니다. 완벽, 완벽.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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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잘 부탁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